우리말 가운데 참 묘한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시원하다라고 하는 말이죠. 외국 사람들이 가장 이해하기 어려운 말 중에 하나가 시원하다라고 하는 말이라고 하죠. 더운 날 냉수를 마시면서 시원하다, 그리고 뜨거운 국물을 먹으면서도 시원하다, 목욕탕 뜨거운 물에 들어가면서도 시원하다. 그러니까요. 온도만 놓고 보면 앞뒤가 맞지 않지만 우리는 너무나 자연스럽게 이 말을 씁니다. 왜 그럴까요? 우리에게는 이 시원하다는 말이 단순히 온도 감각을 말하는 표현이 아니기 때문이겠죠. 마음이 풀리고 답답했던 게 해소되고 속이 뻥 뚫리는 그런 상태를 말합니다. 매우 만족스럽다, 참 좋다, 이런 긍정적인 감정의 표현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도 시원하다 이 표현이 등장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시원해졌다, 이런 표현인데요. 여러분 8절을 한번 보십시오. 8절을 먼저 오래전에 사용했던 개역 한글 성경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가 외쳐 내게 일러 가로되 북방으로 나간 자들이 북방에서 어떻게 해요? 내 마음을 시원케 하였느니라. 그런데 지금 우리가 읽고 있는 개역 개정 성경은 어떻게 번역되어 있죠? 그가 내게 외쳐 말하 이르되 북쪽으로 나간 자들이 북쪽에서 내 영을 쉬게 하였느니라. 이전의 번역은 내 마음을 시원케 하였다. 지금 번역은 내 영을 쉬게 하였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히브리 원어로 보면 누아흐라고 하는 단어예요. 이 단어 일을 멈춘다 이 의미에서 출발해서 안식하다, 머물다, 평안히 거하다 이런 뜻을 갖고 있는 단어입니다. 물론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 인간의 마음처럼 불안하거나 긴장된 그런 상태는 없겠지만 이 표현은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마음이 평안히 머물 수 있는 상황이 되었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마음 놓고 쉬실 만큼 참 만족스러운 상태다, 이 말이죠. 여러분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후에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보시기에 참 좋았다, 심히 좋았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이 말처럼 스가랴 6장의 이 장면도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가 온전히 이루어지고 그 상태가 편안한 상태가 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마음이 시원해졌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럼 과연 어떤 일로 우리 하나님의 마음이 편안해졌고 시원해졌을까? 여러분, 오늘 우리 스가랴 6장을 읽었습니다. 스가랴 선지자, 이 말씀을 기록한 스가랴 선지자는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한 선지자입니다. 포로에서 돌아온 유다 사람들, 이제 총독 스룹바벨을 중심으로 성전 재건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어려움과 방해로 인해서 무려 16년 동안이나 공사가 멈춰졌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두 선지자를 불렀는데요. 학개와 스가랴, 이 두 선지자를 부르셔서 다시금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지요. 여러분, 공사가 16년 멈췄어요. 다시 시작하는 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어려워요. 이 16년 정도 됐으면은 뭐 그냥 이대로 살지 뭐 하고 지나갈 수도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제 이 일을 이루어야 되겠다 그 마음을 품으시고 학개도 부르시고 스가랴도 불러서 말씀하시는 거죠. 내가 너희와 함께 할 거니까 두려워하지 마라. 성전 바로 한번 세워봐라. 이 말씀에 힘입어 가지고 백성들 다시 일어나 성전을 완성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일들을 이루시기 전에 스가랴에게 8가지의 환상을 하룻밤에 보여주십니다. 그 환상 하나같이 하나님의 회복이 어떻게 임할 것인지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반드시 성전이 재건될 것이다. 내가 너희를 버리지 않았다. 내 뜻은 반드시 이루어진다. 하나님께서 그 말씀으로 낙심한 백성들의 마음을 일으켜 세워주신 거지요. 그 중에 오늘 본문 이 스가랴 6장은 8개의 환상 중에 마지막입니다. 8번째 환상입니다. 이 환상은 첫 번째 환상과 이렇게 맞닿아 있습니다. 첫 번째 환상의 말들이 등장을 하거든요. 그 환상 속에서 하나님은 예루살렘이 회복될 거고 다시 하나님께서 위로하실 거다, 그 약속의 말씀이었는데, 이제 마지막 환상에도 말들이 나오면서 하나님께서 그 약속 이루어졌으니까 내 마음이 시원해졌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장면입니다. 오늘 본문을 보니까 네 대의 병거가 등장을 하지요. 붉은 말, 검은 말, 흰 말, 얼룩말 뭐 이렇게 각각 병거를 끌고 있습니다. 그런데 5절에 보면 이게 무엇입니까?
하늘의 네 바람이다, 이렇게 말해요. 여러분, 바람이라고 하는 히브리어는 루아흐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바람, 숨결, 호흡 이런 뜻도 있지만 보통 어떻게 번역이 될까요? 영, 성령 이렇게 번역되는 단어입니다. 창세기 1장에 보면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를 운행하셨다, 그런 기록이 있잖아요. 바로 그 하나님의 영, 이 단어입니다. 세상이 창조되기 전에 혼돈과 공허 속에 있을 때에 하나님의 영, 이 루아흐가 질서를 세우고 죽음의 자리에서 생명을 불어넣으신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의 네 영이 동서남북 사방으로 막 다닙니다. 그래서 혼돈을 제압하고 악을 심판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돌아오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온 땅을 두루 다니면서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회복의 일을 이루어내십니다. 그러니까 그 결과 하나님의 마음이 어떻게 되었을까요? 시원해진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바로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일을 감당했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의 이 영과 쉬셨다라고 하는 이 표현이 함께 등장하는 본문이 또 있습니다. 민수기 11장입니다. 거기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시고 또 70명의 장로들도 시내산에 부르셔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십니다. 그 장면 한번 볼까요? 민수기 11장 25절 함께 읽어봅시다. 여호와께서 구름 가운데 강림하사 모세에게 말씀하시고 그에게 임한 영을 70장로에게도 임하게 하시니 영이 임하신 때에 그들이 예언을 하다가 다시는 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여러분, 여기 임했다라고 하는 말이 오늘 쉬셨다, 시원하게 하셨다라 똑같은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그들 위에 머물렀다, 쉬셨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이 잠깐 스쳐 지나간 게 아니고 하나님의 영이 일곱 장로들 가운데에서 안식하셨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장로들 사이에서 머무시면서 그곳에서 하나님의 평안이 머무는 자리가 되었다, 이 말이지요. 하나님은 그들의 중심에 머무시면서 거기서 쉼을 얻으셨고, 그리고 그들에게 말씀을 주셨고 평안을 흘려 보내주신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스가랴가 말하는 하나님께서 쉬셨다, 하나님의 마음이 시원하게 되었다라고 하는 말은 하나님께서 일을 멈추고 휴식하셨다 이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일을 했고 싸웠고 움직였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이 완성되었고 이루어져서 하나님의 영광이 그 땅 위에 머물고 하나님의 마음이 편히 거할 수 있는 평안의 자리가 되었고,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이 시원해졌다, 이렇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본문 8절을 자세히 읽어보면 한 가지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아까 말들이 어디로 갔다고요? 동서남북 다 갔다고 그랬잖아요. 그런데 8절에 보면 동쪽, 서쪽, 남쪽은 없고 어느 쪽만 나옵니까? 북쪽만 나와요. 그러면 동쪽, 서쪽, 남쪽에서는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하게 하지 못했다, 이 말일까요? 그건 아닙니다. 이거는 북쪽이 조금 더 의미가 강하기 때문에 북쪽만 이야기를 해놓는 거예요. 이스라엘에게 이 북쪽은요, 언제나 두려움의 방향이었습니다. 앗수르가 북쪽에서 쳐들어왔고 바벨론도 북쪽에서 쳐들어왔거든요. 게다가 당시 사람들은 이방신들의 산당이 다 북쪽에 있다, 이렇게 여겼기 때문에 북쪽은 하나님의 대적, 악의 상징, 이렇게 여겨졌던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바로 그 북쪽을 향해 자신의 영을 보내십니다. 이건 단순히 방향의 문제가 아닌 거죠. 하나님께서 두려움의 중심, 악의 심장부까지 다스리신다, 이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북쪽을 제압하고 대적의 세력을 꺾으시고 이스라엘 가운데 참된 평화를 이루셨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이 시원하게 되었다, 이 말씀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8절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을 통해 북쪽마저 다스렸다. 그 어떤 대적의 세력도 하나님의 뜻을 막을 수 없었다. 하나님의 뜻은 견고히 세워졌다. 그래서 하나님의 마음이 시원해졌다, 이런 의미인 거죠. 여러분, 우리가 스가랴서를 새벽마다 지금 2주 정도 읽어가고 있는데요. 스가랴서는 다른 선지자서에 비해서 요엘 선지서도 마찬가지지만 이 스가랴는 성령의 역사하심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성령의 역사를 강조한 구절이 있죠. 스가랴 4장 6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봅시다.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아멘. 스룹바벨이 성전을 짓는데요, 생각을 해보니까 너무 어려운 거예요. 힘이라고 하는 것은 정치적인 역량을 뜻하고요, 여기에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재력을 뜻하는 거예요. 재물, 물질을 뜻하는 거예요.
모아놓은 것도 없고 정치적으로도 영향력이 뛰어나지 않은데 이 스룹바벨이 이걸 어떻게 짓나 짓나 고민하고 있었겠죠. 그런데 하나님이 뭐라고 그러십니까? 힘 아니야, 능력 아니야. 뭐라고요? 하나님의 영으로 된다 말씀하신 거죠. 그래서 오늘 마지막 환상에서 그걸 보여주시는 거예요. 자, 봐라. 하늘의 네 바람, 하나님의 네 영이 동서남북으로 가서 일을 다 마친다. 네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일을 하고 일을 끝마치고 일을 완성하게 하신다. 바로 스가랴 선지자는 이렇게 하나님의 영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하나님의 영으로 모든 대적을 물리치십니다. 회복하시고 구원하시고 샬롬을 이루십니다. 그래, 오늘 이 말씀 그냥 옛 이야기 아닌 거예요. 지금 우리의 이야기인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북쪽을 다스렸다면 오늘 우리의 북쪽도 다스린 줄 믿습니다. 우리의 두려움의 북쪽이 있잖아요. 근심의 북쪽이 있잖아요. 우리의 마음을 짓누르는 그 모든 영역까지도 하나님의 영이 다스리십니다. 스가랴 시대에 하나님이 그분의 영을 회복을 위해 사용하셨다. 오늘도 하나님의 성령은 우리의 근심의 북쪽 역사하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다 다양하게 북쪽이 있죠. 우리의 마음을 무겁게 하고 하나님과의 거리를 멀게 만드는 북쪽, 그 자리 한번 살펴볼까요? 어쩌면 가족일 수도 있습니다. 남편이, 아내가, 자녀가 우리의 근심의 북쪽 될 수 있겠죠. 또 무너진 인간관계가 우리의 북쪽이 될 수도 있습니다. 불안한 미래, 자꾸 반복되는 실패, 지워지지 않는 상처가 우리의 근심의 북쪽이 될 수 있는 거예요. 또 유혹의 북쪽도 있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세 가지 유혹을 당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도 그런 유혹의 북쪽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보다 나를 더 사랑한다 그러면 내가 유혹의 북쪽이 되는 거죠. 돈이나 명예가 나를 유혹한다면 돈이나 명예가 나의 북쪽이 되는 거예요. 인정받고 싶은 인정의 욕구가 우리의 북쪽이 될 수도 있는 거지요. 이렇듯 우리 모두에게 각자의 북쪽이 있습니다. 그곳은 늘 우리를 무겁게 하고 넘어지게 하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들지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 북쪽까지도 다스리십니다. 하나님의 영이 우리의 북쪽을 향해 나아가시기 때문이죠. 근심의 북쪽, 불안의 북쪽, 절망의 북쪽, 유혹의 북쪽, 그 어떤 영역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면 그 자리에 하나님의 샬롬이 임하고 하나님의 마음이 시원해지는 것이죠. 하나님의 마음만 시원할까요? 누구의 마음도 시원해질까요? 우리 마음도 시원해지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마음이 시원해지실 때까지 일하십니다. 그분의 뜻이 이루어지실 때까지 쉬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회복의 역사를 완성하실 때까지 쉬지 않으십니다. 그래 오늘 우리는 이렇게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 제 삶의 북쪽을 다스려 주십시오. 근심의 북쪽, 유혹의 북쪽, 불안의 북쪽, 우리를 넘어지게 하는 그 모든 북쪽을 주님의 성령으로 제압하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십시오. 하나님의 마음이 시원해지실 때까지 내 안에서, 우리 가정 안에서, 우리 교회 안에서 일하여 주십시오. 우리가 이렇게 간구해야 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북쪽을 다스릴 때는요, 우리의 힘이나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으로 다스리기 때문에 예상치 못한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전혀 생각지 못한 길들이 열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을 우리가 어떻게 다 계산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 머리로 계산한다고 그러면은 하나님의 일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전능하시다라고 하는 의미가 무엇이라고 그랬습니까? 하나님이 전능하신다고 하는 것은 우리의 예상을 뛰어넘기 때문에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또 우리의 북쪽을 향해 하나님의 영을 보내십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시원해질 때까지, 우리의 마음이 시원해질 때까지 그렇게 일하십니다. 그 하나님을 바라보며 날마다 성령의 역사를 사모하며 하나님의 일이 완성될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우리의 삶의 자리로 나아가 더욱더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오소서 진리.